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일반적인 양심 해석에 대해서 들어가는 초입을 봤는데요. 오늘 구체적으로 일반적인 양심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죠. 우리가 함께 읽을 것은요, 413쪽 두 번째 문단부터입니다. 양심을 책임 있음을 향해 마음씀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라고 한 이상의 실존론적 해석에 대해 통속적, 즉 일반적 양심 해석은 네 가지 이유를 제기할 수 있다. 양심은 본질적으로 비판적 기능을 갖는다. 양심은 수행되어 있거나 의욕된 일정한 행위를 상대로 해서 그때마다 발언한다. 양심의 소리는 경험적으로는 현존재의 존재에 그렇게 뿌리 깊게 연관되어 있지 않다. 4. 위 나의 해석은, 즉 하이데거 해석은 양심현상의 근본 형식들, 예컨대 꺼림칙한 양심과 떳떳한 양심, 질책하는 양심과 경고하는 양심 등에 대해 고려하는 바 없다. 양심에 대해서 하이데거가 이야기하는 게요, 자기가 생각해도 일반적인 양심 해석들하고 너무 달라서 다음과 같은 네 가지의 비판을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첫 번째로 양심은 기본적으로 잘된 것은 잘된 것이라고, 잘못된 건 잘못된 것이라고 비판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어떤 행위를 통해서 그 양심이 발휘하지 아무런 행동 없이, 행위 없이, 가르침이나 지침 없이 양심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라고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양심이 우리의 경험과 그렇게 뿌리 깊게 관련되어 있나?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었죠. 칸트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근본적으로 오는 것이지 어떤 특정한 경험하고 관련되어 있지는 않다. 그리고 하이데거의 그 양심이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법을 내리거나 선고를 내릴 때, 판단할 때 저렇게 말한 꺼림칙함, 감정, 떳떳함, 또 감정이겠네요. 질책, 경고 등등 다양한 방식을 고려해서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마지막에 거론된 이유로부터 논의를 시작하자. 예컨대 통속적, 즉 일반적 양심 해석에 있어서도 우위를 점하는 것은 꺼림칙하고 가책받는 양심이다. 양심은 1차적으로 꺼림칙하다. 여기에서 표명되는 것은 모든 양심 경험은 책임이 있다 등가는 것을 제일 먼저 경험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가책하는 양심이라는 이념에서 표명되는 꺼림칙함, 기분 나쁨은 어떻게 이해되어야 하는가? 양심 체험은 행위의 이행 또는 불이행에 뒤따라 나타난다. 자, 네 번째로 하이데거를 비판했던 네 번째를 가지고서 먼저 이야기를 하는데요. 양심에 대해서요. 우리는 어떤 걸 그 환자는 좀 제외를 해야 될 거예요. 성격 이상이거나 뭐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나르시시스트, 즉 자기애성 성격장애자 같은 사람들은 좀 제외를 하겠지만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떤 무엇인가를 지키지 않았을 때 느끼는 가책, 꺼림칙함, 이것을 항상 가지고 있죠. 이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드물죠. 일반적이라고 한다면. 그러므로 이 꺼림칙함, 어떤 양심을 지킨다, 지키지 않는다에 나오는, 딸려오는 이 어떤 감정과 정서는 이미 경험하고 있는데 누구는 다 가지고 있잖아 라고 하이데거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꺼림칙한 느낌은 당연하게도 내가 이것을 했냐 하지 않았느냐 어떤 행동에 뒤따라서 오고 있죠. 양심의 소리는 위반에 따라서 오면서 그 일로 인해 현존재가 책임을 지게 된 먼저 발생한 사건을 소급 지시한다. 양심이 책임 존재를 표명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무엇을 향해 불러일으킴으로써가 아니라 이미 초치된 책임을 회상적으로 지적하는 것으로서 행해질 수 있는 것이다. 양심은 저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불러지기 이전에 먼저 내가 어떤 행위를 합니다. 어떤 경험을 해요. 그 행위와 경험에 뒤따라서 오는 겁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는 건 부정적이고 안 좋은 감정으로 오겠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면 아, 떳떳해, 잘했어, 이런 걸로 오겠죠. 자녀들이 부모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는 행동, 뭐 그것도 양심의 가책으로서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양심의 소리가 뒤에 따라온다는 사실은 양심의 부름은 근본적으로 앞으로 불러내는 것이 아니라고 배제하는가? 그 소리가 뒤에 따라오는 양심의 발동으로서 파악되더라도 그것이 양심 현상의 근원적 이해를 증가하지는 않는다. 현실적 범죄는 양심의 현실적 부름을 위한 유인에 불과하다고 하면 어떨까? 꺼림칙한 양심이라고 위에서 특징 지은 해석이 중도에 머물러 있다면 어떤가? 사실 그렇다는 것은 위와 같은 해석함으로써 양심 현상을 그 속에 끌고 들어온 존재론적 예지로부터 밝혀진다. 자, 양심의 소리는 뒤따라오는 거야. 어떤 행위에 의해서 다가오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하이데거 당신은 어떤 근본적인, 본래적인 자기의 목소리의 소리가 으스스하게 듣는다고 했는데 앞에서 우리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잖아. 일반적으로 양심은 어떤 행위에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뒤따라오는 건데 어떻게 끌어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게 비록 꺼림칙하더라도요. 그러나 하이데거는 말합니다. 왜 우리는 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것이 옳다, 옳지 못하다, 아, 뭔가 찝찝하다, 아, 이건 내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불편하다, 이런 감정과 심정을 느끼는 거냐고요. 결코 어떤 특정한 하나의 행위에 저런 양심의 감정들이 바뀐다고 하여 뭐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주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 양심을 존재론적으로 갖고 우리가 어떤 것을 보고 어떤 행위에 대해서 그걸 꺼림칙하거나 불편한 감정을 느낀다고 한다면, 그러면 그런 것을 이끌어줄 그런 감정을 불러 일으켜줄 어떤 근원적인 무엇인가가 있지 않을까? 여기 예지라고 나와 있죠. 앞서 우리가 뭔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 어떤 앎이 있는 것 아닐까? 그 무엇인가를 아니까 우리가 이걸 맞다 틀리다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예를 들어 더하기 빼기를 한번 볼게요. 1 더하기 1은 3입니다. 라고 누가 했을 때 그것이 맞다 틀렸다, 이상하다 라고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 무엇이겠어요? 근원적으로 이 아라비안 숫자와 더하기라고 하는 사칙 연산 중에서 하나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이것이 맞았다, 틀렸다, 아, 이거 내가 알고 있었던 건데 오늘 괜히 틀렸네 라고 하는 감정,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기지 않겠어요? 그러니 특정한 하나의 행동의 경험에 의해서 양심의 감정을 느낀다고 하여 양심이 근본적인 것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하이데거는 이야기를 하네요. 양심의 소리는 돌연히 출현해서 전제적 체험의 계기 속에서 자기의 위치를 점하고 행위의 체험에 뒤따라가는 어떤 것이다. 그러나 양심의 부름도 일어난 행위도 짊어진 책임도 경과하는 존재자의 성격을 가진 발생사는 아니다. 양심의 부름은 마음씀이라는 존재 양식을 가지고 있다. 양심의 부름 속에는 현존재는 자기 자신을 앞질러 있고 동시에 자기의 피투성이로 되돌아간다. 현존재를 제 체험에 상속하는, 즉 모든 체험과 다 상관하는 계기 연관으로서 가장 가까운 단초로 삼을 때만 양심의 소리를 행위에 뒤따라오는 것, 행위보다 뒤지는 것, 따라서 필연적으로 행위를 소급 지시하는 것으로서 받아들이게 한다. 네, 하이데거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양심의 소리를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양심은 우리에게 근원적인 것이지만 이 양심의 소리가 우리의 피투적, 구체적인 현실 세계로 오면 다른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현실 쪽에서는 양심이라고 하는 건 어떤 행위에 뒤따라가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 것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어떤 부름, 행위, 혹은 책임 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건 전제적인 성격을 가진 존재자들이 발생시키는 게 아닙니다. 뭐 전제자, 뭐 전제적인 성격 무엇이죠? 그럼요. 사물입니다. 물건이에요. 사물적인 겁니다. 어떤 감정과 정서가 없는 존재들이나 양심의 가책 같은 것들을 느끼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엄연히 현존재, 즉 인간입니다. 특정한 세계에 던져져서 언제나 일정한 감정에 의해서 살아갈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제 강의를 좋다, 재밌다 이렇게 느끼기도 하겠지만 어떤 사람은 별로 안 좋게 느낄 수도 있어요. 너무 길다, 지루하다, 짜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감사한데요. 닉네임이 바뀌었다고 해. 썸네일이 바뀌었죠. 그 전에 썸네일들 엄청 별로라고 하도 혼나가지고 도와달라고 해서 바뀌게 있는데 <laughs> 그런 겁니다. 뭐든지 우리는요, 어떤 특정한 감정과 정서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광고도 그런 사람들의 감각적인 감정과 정서, 소위 느낌이라는 것을 자극하는 걸로 가려고 해요. 사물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세계적이지 않아요. 그러니 양심이라는 건 우리의 모든 계기들과 상황들과 관계들 속에서 작용할 텐데 근원적인 어떤 양심이 있고 그것이 구체적인 것에 의해서 작동될 때는 마치 뒤따라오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 것뿐입니다. 왜? 양심은 특정하게 어떻게 우리가 가야 될 그런 가르침을 침묵 속에서 사람마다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성, 즉 각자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특정하게 이것이 더 좋은 것이다, 저것이 더 그런 것이다, 이것이 양심에 맞다, 저것이 양심에 맞다라고 모두를 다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그런 양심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각자의 삶이 소중한데요. 각자의 삶이 중요한데, 그리고 각자 추구하는 가치가 다 다른데 어떻게 하나로 다 소급할 수 있겠습니까? 양심의 소리는 돌이켜 소극적으로 부르기는 하지만 일어난 행위를 넘어서 모든 범죄보다 이전에 있는 피투적 책임 존재 속으로 돌이켜 부르는 것이다. 그러나 돌이켜 부름은 동시에 독자적 실존 속에서 포착되어야 할 것으로서의 책임 존재를 향해 앞으로 불러내는 것이며, 그리하여 본래적 실존적 책임 존재는 마침내 부름에 뒤따라가는 것이지 그 역은 아니다. 가책받는 양심은 사실은 단지 질책하면서 소급 지시할 뿐더러 도리어 앞을 향해 지시하면서 피투성 속으로 돌이켜 부르는 것이다. 경과하는 체험들의 계기 순서는 실존하는 것의 현상적 구조를 제공하지 않는다. 하이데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양심이 소극적으로 부르긴 해요. 그러나 그 소극적으로 부를 때 모든 사람을 양심 앞으로 나오게 해서 부를 때 특정한 어떤 일반적인 이야기로 우리를 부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독자적인 실존 속에서 포착되는 거예요. 방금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우리는 각자 자신의 삶을 살고 있고요. 그 삶에서 옳다, 그르다, 이게 내가 원하는 삶이다, 아니다라는 걸 판단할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가능성 속에 놓여 있습니다. 어떤 걸 선택할 수 있고 그 선택이 가치에 따라서 혹은 상황에 따라서 나에게 크게 작용할 수도 있고요. 어떤 건 지금은 그렇게 크게 작용하지 않지만 이게 쌓이다 보면 나중에 큰 걸로 바뀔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학생들이 공부를 해나가는 것, 뭐 직장인들이 성실하게 자기 일을 수행하는 것, 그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당장은 눈에 띄지 않지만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크게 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체적인 실존에서는 뒤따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인 본래적인 양심은 항상 우리를 앞질러서 우리를, 나를 자기 존재 앞으로, 본래적인 진짜 나의 앞으로 불러일으켜 세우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들이, 지금 이 모습들이 어떤 계기로, 즉 어떤 인과관계, 경험 혹은 흐름에 따라서 우리 앞에 도달했는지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일반적인 양심 해석이 어떻게 이 실존론적이고 본래적인 양심을 비판하는지, 그리고 하이데거 외에 일반적인 양심 해석에서도 우리 근원적인 양심 해석이 들어있는 것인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계속 읽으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죠. 저와 이렇게 어려운 책 읽느라고 너무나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